딱 두 가지만 잘하시면 뒤쪽 극고음 잘하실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입 크게 쓰기. 두 번째, 호흡 버티기.
차갑게 부서져 이젠 닿을 수 없네요. 돌아봐줘.
알리님 입 완전 크게 쓰는 거 보이시죠? 이제 거울을 꺼내서 거울 보시면서 구강 개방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요. 구강 개방을 원활히 해주시면 후두 위치가 편해지고 혀 릴렉스가 되면서 구강 공명이 더 잘 됩니다. 고로 더 좋은 음질과 좋은 소리를 낼 수 있다는 어려운 이야기인데요. 기준은 딸깍, 옆 턱을 열어서 구강 개방을 해야 합니다. 입을 크게 열라고 하면 보통 아래 턱을 아, 아 이렇게 쓰시는 분들 많거든요. 아래 턱을 밑으로만 여는 방법은 발성을 방해합니다. 이 체크 방법은요, 간단합니다. 구강 개방 연습을 하실 때 아래 턱에 손을 대시고요. 아 발음을 할 때 이 딸깍 소리는 여기 부분을 한번 살펴보세요. 이렇게 열어야 돼요. 아, 아, 요 옆 턱이 아, 약간 광대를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세요. 아, 차갑게 부서져. 이때 열어줘야 돼요. 차갑게 부서져. 이젠 닿을 수 없네요. 돌아봐줘. 그대. 생각보다 입을 되게 많이 열어야 돼요. 옆턱을 열어주는 연습을 거울 보고 해주세요. 구강 개방하는 연습을 하셔서 고음을 한번 적용해보시면 특별히 발성 연습을 안 해도 구강 공명이 자연스럽게 더 증진되면서 고음을 더 잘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호흡 버티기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